안녕하세요. 어신이 간다의 팀 어신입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이어 나레이션을 맡은 레나예요. 팀 어신의 첫 번째 낚시 조행기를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한참 흘러도 물고기가 잡히지 않았던 팀 어신에게 드디어 첫 번째 기쁜 소식이 찾아왔어요. 바로 팀 어신 막내 리아의 생애 첫 번째 물고기. 그것도 팀 어신의 첫 물고기를 팀 막내가 낚았어요. 와, 축하 축하. 그 큰 일을 리아가 해냈네요. 너무 멋져요. 리아가 생애 처음으로 낚은 물고기는 바로 어린 참돔. 저 빛깔 보이세요? 귀여움은 둘째치고 자연산이라 그런지 색깔이 참 곱고 이쁩니다. 보기에도 많이 작아 보이는 어린 참돔이라서 방생을 해줘야 한답니다. 팀 어신 출발이 참 좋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또 금세 리아에게 두 번째 입질이 찾아왔어요. 이번엔 무엇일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우와, 대박. 우와, 진짜.
이런 사이즈들이.
우와, 또 참돔이에요.
우와, 대박, 진짜.
예쁘다, 그래도.
어, 진짜 이쁘게 생겼구나.
어머, 색깔 봐요. 너무 고와요.
개 아니죠?
이보다 더 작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걔보다 작은.
세상에나 마상에나 바나클에게도 소식이 찾아왔어요. 과연 베테랑 바나클은 무엇을 잡았을까요? 우와, 쏨뱅이네요. 알록달록한 무늬가 화려한 쏨뱅이. 와, 등 지느러미가 뾰족뾰족한 가시가 마치 영화에 나오는 괴수 같은 느낌이. 바나클이 잡은 쏨뱅이도 크기가 작아 방생. 잘가. 이젠 자신감이 붙은 팀 어신. 정말 큰 대물을 낚을 기대감이 부풀어 오릅니다. 출렁이는 파도 따윈 우리를 막을 순 없어요. 기다려라. 대박 하나 터트리자. 음, 하지만 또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소식이 없네요. 정말 낚시는 기다림이 연속인가 봐요.
베테랑 바나클이 오늘같이 좋은 날에 이렇게도 조과물이 없다는 게 참 이상하다고 말을 합니다. 선장님도 마찬가지로 너무 물고기가 없어 난감해 하셨어요. 결국 좀 더 좋은 포인트를 찾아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같은 낚린이들은 리아가 잡은 물고기로도 만족스럽긴 하지만 베테랑들은 그렇지 않은가 봐요. 좀 더 좋은 조과를 얻기 위해 어신에서 포인트를 찾고 출발! 짜자잔! 이렇게 보니 멋지죠? 뭔가 지구본 위에 해적단이 향하는 모습 같지 않나요? 그렇게 도착한 새로운 포인트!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이번엔 베테랑 바나클에게 낚시 요청을 배워보기도 했어요. 오호! 아니나 다를까 바로 입질이 오네요. 주인공은 베테랑 바나클! 과연 베테랑 바나클의 낚싯대에 무엇이 잡혔을까요?
와우. 뭐, 어, 뭡니까 그거?
열기요, 열기.
열기?
두둥! 열기네요. 물볼락이라고도 하죠? 아고, 이뻐라.
오늘 처음 잡은 거죠, 이거? 네.
오늘 날씨 때문인지 잡히는 물고기 다 이뻐 보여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 친구도 놓아주기로 했어요. 오늘 물고기들이 대면 인사만 나누고 떠나버리네요. 잉, 아쉬워.
많이 뽑아주시는데 약간? 지금 역광 장난 아니야. 역광 진짜 너무 멋있어 지금.
옮긴 포인트에서도 입질 소식이 별로 없네요. 지금까지 잡은 물고기는 대략 여섯 마리. 화면에는 나오지는 않았지만 두 마리 정도 새끼 물고기가 더 있었어요. 하지만 어린 친구들이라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정말 이대로 망한 걸까요? 하지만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 아시죠? 지금까지 묵음 수행 중이던 호모에게 대박 입질 소식이 들려왔어요. 뭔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참돔이 알아서 가져가는 거예요.
옆에서 선장님의 말씀 때문에 더 기대가 됩니다.
뭐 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
잠깐만요. 예, 쫓아오잖아요. 계속. 예, 천천히.
네.
빨리 와라. 배터리가 없다.
아, 입질 들어와요?
네.
아, 예, 예, 계속 들어오네.
천천히, 천천히.
예, 예, 계속 천천히. 좀 예민한 애 같아요. 좀 시원시원한 애들은 바로 물고 달아나요. 근데 얘는 계속 먹으면 쪼, 쪼아 먹는 거예요, 지금.
뭔가 큰일 날 것 같은데?
어, 그니까. <laughs>
<laughs> 어, 가자, 가자. 이제 거의 다 왔고.
어, 저렇게 천천히 올려야 되는 거예요?
예.
제발 와라.
같은 속도로.
뭔가 급박한 상황 같아 보이진 않지만 너무 간절해서일까요? 우리 깜짝 에이스 호머가 대박 하나 터뜨려주길 제발.
일낼 것 같아. 도시업에서 보던 거야.
계속, 이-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예, 입질 들어온다.
물어라, 물어라.
천천히, 천천히.
가자, 가자.
왜 안 달아나지? 되게 예민한 애네. <laughs>
어?
또 이 정도면, 또, 저, 예, 이제, 아, 또 아깝다. <laughs>
지금 뭘 기다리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게. 지금 계속 먹으면서 올라오는데, 시원하게 안 먹는 거예요, 얘가.
네.
계속 천천히 이 정도로 계속 해야 되나요?
예, 계속 감아볼게요, 천천히.
큰 놈인 것 같은데?
가져가질 않아요.
물어라.
와, 와.
보여줘.
이거 조그만 거 물어있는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이미 물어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이렇게 둘러볼게요. 감으면서.
안 맞는데. 아, 그냥 이미 물린 상태는 도망가려고 그러니까 이게 당겨지는 거예요.
지금 걸려 있어요?
뭐 걸려 있는 것 같긴 한데 좀.
조금 더 빨리 감아볼게요.
원래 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걸려 있구나. 좀 더 빨리 감을게요.
네.
그 상태에서 좀 더 빨리.
아, 본 건가?
네.
예, 작은 게 물려 있는 것 같아요.
아,
큰 게 아니어서 그런가.
좀 조그만 거
뭐 걸려 있죠?
네.
예, 예.
떨어뜨린 건가?
완전 작아 보이진 않고.
오, 그래도 한 건
작은 것 같아요. 큰 거면 낚싯대 쳐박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이렇게 완전
완전
예, 팍 박아요, 그냥.
크다고요?
<laughs> 쪼그라져요.
들어가더라고.
와, 크다.
어, 옥돔이구나.
오, 또, 와!
눌러보세요.
어, 근데 이렇게 이뻐, 색깔이?
예, 와, 옥돔이었어. <laughs> 돔이.
사진, 사진.
예, 사진 찍으세요.
잡으세요.
네. 여기 한번 더 눌러보세요.
일로 오세요. 이건 얘 안 풀어줘도 되죠?
그리고, 예? 예, 얘는 맛있어요.
안 풀어줘.
<laughs> 되게 비싼
어, 일,
옥도,
고기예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옥도.
비싼 고기예요?
일로 오세요. 더 일로 오면 안 되나?
가까이 가봐.
대박! 저 사진도 찍어야 돼서.
우와! 대박! 대박! 옥돔이에요, 옥돔! 우와! 정말 우와라는 말밖에 지금 생각나는 말이 없네요. 앞전에 작은 것만 잡아서 그런가 지금 잡은 이 옥돔이 되게 크게 보이는 거 있죠? 정말이지 이 옥돔이 우리에겐 팔자 구자만큼 소중합니다. 드디어 팀 어신이 잡은 첫 조과물, 바로 일 일차 낚시꾼 호모의 옥돔이었습니다. 축하 축하!
옥돔 되게 비싸요. 구이로 한 삼, 사만 원 할 거예요, 구이 한 마리.
그러니까.
그래서 옥돔입니다.
아, 오, 그래서 오.
아이고, 아이고. 옥돔. 예.
대박이에요, 진짜.
예.
한 건 했어.
안 뻔했다.
오!
내가 이겼다.
누, 왜 누구랑 승부하고 있었어?
리아, 리아랑.
아, 리아라.
바다에 이렇게 나와서 노을을 감상하니 더 아름답고 감동적입니다. 이 맛에 바다 낚시를 하는 거겠죠? 그나저나 전지적 낚린이 시점에서는 오늘 괜찮은 성과를 얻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베테랑 바나클과 전문가이신 선장님도 그렇고 오늘 너무 조과물이 없어서 많이 아쉽다고 합니다. 제 이유가 뭘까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울리는 전화벨 소리. 낚시를 어느 정도 마무리하는 시간이었는데 갑자기 재난문자가 울렸습니다. 다름 아닌 제주 서귀포시 서남서 해역에서 규모 오 점 삼의 지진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너무 소름 돋는 거 있죠? 아니, 제주에서 지진이라니. 심지어 바다에서 발생했다고 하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필 팀 어신의 첫 바다 낚시하는 날 벌어진 일이라 너무 놀랐어요. 워낙에 파도가 출렁거려서 바다에 있던 팀원들은 지진을 느끼지 못했지만 복귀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들어보니 난리가 아니었다고 해요. 만약에 팀 어신과 가까운 곳에서 발생했다면.
상상하기도 싫으네요. 어쨌든 팀 어신도 그렇고 제주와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큰 피해는 없었다고 하니 정말 정말 다행이에요. 이건 여담인데요. 참 재밌는 기사를 하나 읽었어요. 기사 내용이 제주 지진이 발생한 하루 전날 참돔 이만 마리가 동시에 잡히는 이례적인 현상이 발생했다고 해요. 제주 동쪽 해역에서 대량으로 잡힌 참돔은 사실 하루 천 마리 안팎으로 잡히는 게 평균적인데 이렇게 많이 잡힌 경우는 거의 처음이라고 하네요. 참돔들이 지진 날 것을 미리 알고 동쪽으로 피신했다고 추측해 볼 수 있는데 그런 팀 어신이 조과물이 없었던 이유가 아닐까요? 라고 좋은 핑곗거리를 한번 투척해 봅니다. 아, 어느새 출발지였던 애월항에 가까워졌네요. 첫 낚시치고는 참 스펙타클 했던 것 같아요. 베테랑 바나크를 제외한 다른 팀원들은 생애 첫 낚시였고 게다가 바다에서 한 낚시였다는 거. 아무것도 못 잡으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어리지만 처음 잡은 게 리아의 참돔이었고 대망의 첫 조과물로는 나름 사이즈가 컸던 홍어의 옥돔을 잡은 일. 첫 낚시인데 이례적인 큰 규모의 제주의 지진까지. 정말 특별하고도 특이했던 팀 어신의 첫 번째 낚시 조행기를 이렇게 남겨봅니다. 앞으로도 즐겁고 신나는 멋진 팀 어신의 낚시 조행기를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팀 어신 화이팅! 모두 안락, 질락, 행락 하세요.